바나나는 아마도 우리 주변에서 가장 친숙하게 접할 수 있는 과일 중 하나일 것입니다. 옛날에는 귀하고 값이 비싼 과일로 여겨졌지만 현재는 재배 기술의 발달로 누구나 저렴하고 손쉽게 구매하여 먹을 수 있죠. 특히 그 부드럽고 달콤한 맛 때문에 어린아이들은 물론 식사가 어려운 환자들까지도 손쉽게 섭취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나나의 색깔에 따라 그 효능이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그렇습니다. 바나나는 숙성도에 따라 그 색깔이 달라지는데 그에 따라 우리 몸에 주는 효과도 조금씩 다르답니다. 그렇다면 어떤 바나나가 우리의 건강에 좋을까요? 오늘은 바로 이 주제로 바나나의 다양한 효능과 그 색깔별 특징, 그리고 바나나와 잘 어울리는 음식들까지, 물론 바나나 섭취 시 주의해야 할 부작용도 빼놓을 수 없겠죠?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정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언의 힘입니다. 바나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과일 중 하나죠. 이 달콤하고 부드러운 과일, 사실 건강의 보물창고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우선 바나나는 약 70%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몸의 수분 공급에 아주 좋습니다. 그 외에도 탄수화물, 섬유질, 칼슘, 철분, 칼륨, 마그네슘, 트립토판, 카로티노이드, 플라보노이드, 그리고 비타민 A, B, C 등 굉장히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답니다. 그럼 이런 바나나, 우리 몸에 어떤 좋은 효능을 가져다 줄까요? 바나나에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특히 바나나 백지에는 무려 358mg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이 칼륨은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매일 하나씩 섭취하면 심장병 위험을 27%까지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며 우리 몸의 나트륨 농도를 조절하고 신장 기능을 강화, 혈압까지 관리해줍니다. 그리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니 성인병 예방에 꼭 필요한 성분이죠. 소화기 건강은 바나나로. 소화가 잘 안 되셨거나 위장에 무리를 주는 음식을 드셨을 때 추천드리는 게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저항성 녹말을 함유하고 있어 내장 건강에 필수적인 단사를 지방 생산을 증가시켜 내장을 안정시키고 섬유질이 풍부해서 위장 통증이나 배탈도 완화시켜주며 소화를 부드럽게 도와줍니다. 아이들 병원에서 어린이에게 이유식을 권장할 때 바나나를 첫 번째로 추천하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소화가 원활하지 못하면 우리 몸은 다양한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섬유질이 풍부한 바나나가 소화를 도와 위장 통증이나 배탈을 완화시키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다. 바나나는 소화기관을 자극하지 않고 소화를 쉽게 되도록 하는 효능이 있으며 소아과 의사들이 어린이에게 고형식을 권할 때 바나나를 첫 번째로 추천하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세 번째, 40대 중반부터는 뼈 건강에도 많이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바나나는 골밀도를 강화시키는 영양소가 풍부한데요. 칼륨, 마그네슘, 비타민 B, 비타민 C 등은 모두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바나나의 마그네슘은 물론 칼륨, 비타민이 풍부하여 뼈가 단단하게 유지되며 손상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뇌 기능 강화 효과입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 성분은 뇌졸중을 막아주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뇌 조직 내부로 혈액이 유출되어 생기는 뇌졸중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나트륨의 과다 섭취와 고혈압인데요. 뇌졸중을 막기 위해서는 염분의 섭취를 줄이고 칼륨의 섭취를 늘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중간 크기의 바나나 하나에는 400mg 넘는 칼륨이 함유되어 있어 최고 수준의 함량을 자랑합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은 몸 안에 쌓인 나트륨을 배설시켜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으며 나트륨 이온과 함께 세포의 삼투압과 수분 평형을 유지하여 뇌졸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 미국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50세 이상 성인 9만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한 결과 칼륨의 섭취량이 많은 그룹은 대조군에 비해 뇌졸중 발병 위험이 16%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다섯 번째, 우울증 및 불면증 개선. 바나나는 최고의 항우울증제라고 불릴 정도로 우울증과 불면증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필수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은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분비를 자극하는데요. 이 성분은 행복감을 느끼게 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호르몬으로 우울증과 불면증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를 한 개만 먹어도 부작용 없이 세로토닌 증대에 충분한 효과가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 다이어트 효과입니다. 바나나 특유의 달콤한 향은 식욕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30명의 과체중 성인들에게 바나나 향기를 맡게 한 결과 뇌에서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시상하부가 활발하게 되는 것을 발견하였는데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바나나 향기가 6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체중을 감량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체중 감량이 목표라면 바나나를 하루 한 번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자연적인 해독 효과. 바나나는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에는 피부 재생에 이로운 비타민 O와 비타민 C, 비타민 E 등 항산화 비타민이 많다. 비타민 O는 피부의 세포를 유지하고 피지와 땀의 분비를 촉진해 피부를 부드럽고 매끄럽게 해준다. 또 비타민 C와 함께 콜라겐의 생성을 도와 피부를 탄력 있게 가꿔줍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바나나는 색깔에 따른 효과도 각각 다른데요. 덜 익었을 땐 녹색이었다가 익으면 노란색을 지나 갈색 반점이 생기는 바나나는 달고 맛있는 데다 간편해 인기가 많죠. 몸에도 좋지만 색깔별로 효능도 다릅니다. 첫째, 덜 익은 녹색 바나나. 녹색 바나나는 노란색 바나나보다 저항성 전분이 20배 더 많습니다. 저항성 전분은 우리 몸에 잘 흡수되지 않고 장내 미생물에 의해 소화, 발효되는 탄수화물인데요. 포도당으로 전환되는 속도가 느려 혈당을 빠르게 높이지 않습니다. 실제로 덜 익은 바나나 혈당 지수는 30으로 56인 노란색 바나나보다 매우 낮습니다. 게다가 저항성 전분은 위장 건강에 좋고 암도 예방한다. 실제로 녹색 바나나를 매일 하나씩 섭취했더니 설사, 변비 등 위장 증상이 줄어들었고 대장암 위험도 낮아졌다는 브라질리아 대학 연구팀의 연구 결과가 있다. 또 미국 암연구협회 논문에서는 덜 익은 바나나의 저항성 전분이 린치 증후군 유전성 대장암 중 하나 예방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에게도 좋다고 합니다. 저항성 전분은 식욕을 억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기 때문이다. 하루에 섭취하는 탄수화물의 5%만 저항성 전분 공급식품으로 대체해도 식후 지방 연소를 23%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둘째, 잘 익은 노란 바나나. 녹색 바나나가 익으면 노란색 바나나가 됩니다. 평소 소화기관이 약하시거나 가스가 자주 차는 분이라면 녹색 바나나보단 노란색 바나나를 먹는 게 좋습니다. 바나나가 숙성될수록 저항성 전분이 흡수가 잘 되는 당으로 바뀌기 때문이죠. 또한 바나나는 익을수록 비타민 B군과 비타민 A, C, 철마그네슘, 망간, 칼륨 등 몸에 좋은 미네랄 성분이 풍부해지는데요. 특히 노란색 바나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 C 함량이 다른 색깔 바나나보다 높습니다. 테니스 선수들이 운동하기 전이나 후 노란 바나나를 간식으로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땐 노란색 바나나를 먹는 이유는 빠르게 소화되는 탄수화물과 풍부한 식이섬유, 미네랄 등이 운동 중 필요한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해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칼륨은 과한 운동을 한 후 종종 나타나는 근육 경련도 예방합니다.
세 번째, 갈색 바나나. 노란색 바나나가 더 익으면 바나나가 갈색이 됩니다. 이 바나나는 면역체계 촉진제로 작용합니다. 종양괴사 인자 TNF와 산화 방지 물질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데, 종양괴사 인자는 비정상적인 세포와 싸워 암에 대한 면역력을 높이는 물질입니다. 또 갈색 바나나는 백혈구 능력도 강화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실제로 여러 연구 결과들이 갈색 반점이 있는 바나나가 녹색 바나나보다 백혈구 힘을 강화하는데 8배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다만 갈색 반점은 전분이 더 소화가 매우 잘 되는 당류로 바뀐 것으로 혈당을 높인다. 당뇨병이 있는 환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운동 30분 1시간 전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랐다가 급격하게 떨어져 오히려 효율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바나나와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금치. 이렇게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와 같이 먹으면 뇌졸중 예방에 더 탁월한 효과를 주는 음식이 있는데요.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역시 풍부한 칼륨과 엽산으로 뇌졸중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시금치의 이러한 성분들은 뇌기능을 활성화시켜 치매 및 뇌졸중 예방에 큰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바나나와 시금치는 같이 먹으면 맛도 좋아지고 궁합도 좋아 상호작용을 통한 상승효과도 있으니 잘 어울리는 조합이 되겠습니다. 하루 한 잔 바나나와 시금치를 갈아서 마시거나 샐러드에 같이 넣어서 먹는다면 뇌졸중 예방은 물론 뇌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파인애플입니다. 특히 운동할 때는 바나나와 파인애플과 같이 먹으면 좋습니다. 바나나와 파인애플은 둘 다 차가운 성질의 과일로 열을 내리고 해독하는 청열해독 작용의 장점이 있고 다이어트에도 매우 효과적인 조합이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브로멜라인 효소가 운동으로 생긴 근육의 염증을 빠르게 회복시키고 운동 후 떨어진 테스토스테론 호르몬 수치를 끌어올려 운동 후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밝혀진 바 있는데요. 이때는 갈색 반점이 생기기 전 노란색 바나나여야 좋습니다. 그러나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먹는다면 좀 덜 익은 상태인 초록빛이 도는 바나나가 더 효과를 볼 수 있다. 세 번째, 땅콩이나 아몬드 등의 견과류입니다. 땅콩이나 아몬드 등과 견과류를 갈아서 만든 넛버터와 바나나는 신경안정과 숙면의 환상의 궁합입니다. 출출하고 잠이 안 올 때 바나나에 넛버터를 발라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여 마음을 안정시켜 숙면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넛버터에 많이 들어있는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전환하는데 꼭 필요한 물질인 비타민 B6가 바나나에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나나에는 전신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바나나와 넛버터의 조합은 불면증과 우울증 완화에 효과가 좋습니다. 이때 갈색점이 있는 완숙 바나나가 좋으며 넛버터의 경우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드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번째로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귀리를 압착한 것인데 귀리는 슈퍼푸드로 알려진 건강식품으로 바나나와 매우 좋은 궁합입니다. 먹은 방법은 간단하게 바나나를 으깨서 오트밀과 함께 먹으면 둘 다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때 중간 크기 바나나에는 섬유질이 3g 들어있는데 이 중 수용성 섬유질이 0.6g 들어있는데요. 바나나의 섬유질은 대부분 불용성 섬유질로 변의 부피를 늘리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물을 흡수해서 변을 부드럽게 만드는 수용성 섬유질은 부족한데 이것이 바나나를 많이 먹으면 변비에 걸리는 이유다. 오트밀은 수용성 섬유질이 50% 이상이기 때문에 바나나와 오트밀을 같이 먹으면 섬유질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콜레스테롤의 배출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단 이때 바나나는 갈색점이 생기기 전 노란 바나나 상태일 때 먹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바나나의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칼륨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류에 칼륨이 많아져 고칼륨혈증이 발생할 수 있다. 우리 몸의 세포는 세포막 근처 나트륨과 칼륨 농도를 조절해 생리활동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몸속 나트륨과 칼륨 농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칼륨 함량이 높은 바나나와 같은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체내 나트륨은 결핍되고 칼륨은 과잉될 수 있습니다. 이때 고칼륨 혈증이 생기면 근육마비, 호흡곤란 그리고 심장마비 등이 생길 수 있어 적당량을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신장질환이나 콩팥병 환자는 바나나 섭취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바나나 속 칼륨을 정상적으로 배설하지 못해 고칼륨 혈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장 기능이 저하된 신장 질환자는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혈중 칼륨 농도가 지나치게 높아지는데 근육 쇠약, 부정맥, 심장마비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충치 유발. 바나나 과다 섭취는 충치와 치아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녹말과 당분이 많이 함유돼 있기 때문인데 전분 입자가 치아 사이에 달라붙으면 박테리아를 유인해 충치 위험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나나에는 약 14g의 높은 설탕이 함유돼 있는데 이는 치아의 박테리아가 산을 생성하도록 해 충치를 유발합니다. 미국 농무부가 발표한 성인 바나나 1일 권장 섭취량은 2개입니다. 적당량을 섭취한다면 우리 몸에 보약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바나나에 대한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 어떠셨나요? 이렇게 좋은 음식도 너무 과하면 좋지 않다는 것 기억하셨죠? 일상에서 적절한 양의 바나나를 섭취하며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건강에 좋은 음식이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얼마나 먹을지는 우리 스스로의 판단이 필요하답니다. 이렇게 유익한 정보를 혼자만 갖기 아까우시다면 주변의 가족, 친구들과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다양하고 유익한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죠. 저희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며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 가득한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